드디어 전설의 전사 프리큐어가 쓰러졌군. 이걸로 마음의 나무가 말라버린다면 온 세계가 우리 사막의 사도의 것이 되겠지. 꽃은 졌는데 왜 나무는 그대로지?
안타까워서 어쩌나? 만약 내가 쓰러진다 해도 마음의 나무를 지킬 또 다른 프리큐어가 반드시 네 녀석들 앞에 나타날 거야. 다크 포르테 웨이브. 시프레, 쿠프레, 큐어 퍼퓸을 잊지 말고 새로운 프리큐어한테 전해줘. 비켜! 요정들이여, 새로운 프리큐어를 찾아내야 해! 엄마 죄송해요. 토요일은 제가 식사 당번인데.
죄송할 거 없어. 일찍 일어난 김에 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.
잘 먹겠습니다.
왜 안 먹니?
엄마, 이제 아빠 것까지 준비하는 거 그만하세요.
제이야.
벌써 삼 년이에요. 마음의 나무를 찾겠다고 집을 나가신 지가요. 그렇게 다정한 아빠가 삼 년이나 연락이 없는 건 말이 안 돼요. 아마 아빤...
아빤 건강히 잘 계셔.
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세요?
엄만 다 알 수가 있거든.
엄마가 그렇게 말씀하시면 더 이상 반론의 여지가 없잖아요. 하야트는 엄마한테 못 당한다니까요.
<laughs> 다녀올게.
다녀오세요. 괜히 강한 척 하시긴.